차가 완전히 틀려져 버렸다고요?
그, 예, 완전히 부드러워졌어요. 그전보다.
예. 그러니까 ECU가 저희께 지금 <clears throat> 천천히 익는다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. 예?
그래요?
예. 이게 저희 ECU가 천천히 받아들여요.
예.
이 변화가 천천히 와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부드럽게 계속 바뀌어요.
근데, 와, 근데, 근데 그걸 밟았다고 해서 갑자기 이렇게 바뀌어 버리더라고.
예. 아, <laughs>
그, 몸으로 확 느껴지더라고요, 이게.
어.
내리막길에서는 거의 이제, 저기 이제 쭉쭉 미끄러난다고 그러지.
예, 그 미끄러진다고 표현을 하죠.
쭉 미끄러나요.
저도 그런 기분을 많이 느꼈었거든요.
예.
차 미끄러진다.
아, 근데 그 더 미끄러난다니까?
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.
저 부드럽게.
아, 아주, 아주 좋으시겠네. <laughs>
어, 그니까 기분이 좋다니까요?
예, 그러죠. 장착을 하고 계속 좋아지는 걸 계속 느껴버리니까 기분이 계속 좋아지죠.
예. 예, 그러니까. 예.
예.
그, 아까도 보니까 그 뭘 스포츠 하나 달더만요.
제가, 예. 예, 김제 분이신데, 그분이 장착을 하시고 좋아가지고 그분도 며칠밖에 안 타셨거든요.
예. 예.
그 장착을 하고 난 다음에 며칠밖에 안 타셨는데, 그 영상 찍은 대로, 아니, 그분하고 저기 대화한 것은 안 올렸구나, 내가.
아, 예, 예,
그분도 저기 뭐야, 이렇게 차가 가벼워지고, 연비도 지금 자기가 연비 운전을 한 게 아니라, 원래 그분이 타고 다니시던 그런 속력, 그런 패턴대로 운전을 했는데, 1km가 그냥 좋아졌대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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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서요. 예, 그건 기본, 그건 기본이고.
예, 1km가 좋아졌다고 하시길래, 그러면서
예,
좋아져가지고 차도 좀 가벼워지고 부드러워지고, 그래서 자기 그 같은 계통에 일하시는 분이 계신가 보더라고. 그 렉스턴 스포츠 타고 다니면서 1년 내내 그 주행을 많이 하신대, 운전을.
예,
그래가지고 연비로만 따져도 그냥 바로 빼버리니까 제품 가격을.
그렇죠.
그래서 소개해 주셔가지고, 그분이 또 소개해 주셔가지고 달았거든요.
음, 저 같은,
예. 그분은 그냥 시험 운행도 안 하시고 그냥.